자동차 필수템 TOP 3 공개. 시메탈 자동차 뒷좌석 수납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유용한 자동차 액세서리인데요. 뒷좌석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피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접이식 테이블 트레이가 있어 간단한 간식이나 음료를 놓기에 안성맞춤이에요. 태블릿 홀더 기능 덕분에 장거리 여행 중 아이들이 영화를 즐기기에도 좋고요. 티슈 박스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이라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차량 내부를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조이룸 블루투스 5.4 자동차 어댑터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특히 향상된 듀얼 마이크와 ENC 소음 제거 기능 덕분에 통화 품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차량에서 음악을 듣거나 통화할 때 잡음이 거의 없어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3.5mm AUX 포트가 있어서 구형 차량에서도 쉽게 연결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AAC 지원 덕분에 음질 또한 만족스럽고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어댑터는 운전 중 편리하게 무선 연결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듀얼 코일 무선 차량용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특히 삼성 갤럭시 Z 플립4, S22, S21과 아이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사용자들이 강조하는 점은 바로 고속 충전 기능입니다. 최대 15W 출력을 지원해 빠른 충전을 경험할 수 있죠. 또한 차량 내에서 거치대와 함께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충전 표시기도 있어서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아주 유용하다고 하네요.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럽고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고속 무선 충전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